여러분 안녕하세요. 전산회계 일 급 실무편 열다섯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은 매입 매출 전표 입력 중 부가세 유형 십사 번 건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별 그러면 그렇죠. 십 퍼센트의 부가가치세가 있는 소매 매출을 하고선 영수증을 발급한 거래를 이야기합니다. 또는 영수증을 발급하지 않은 거래. 자, 십사 번 건별. 제가 펜을 사용하다 보니까 이게 잠깐 밀릴 수가 있어요. 네. 자, 건별 십 퍼센트 부가세가 있는 소액 소매 매출, 영수증 발급. 영수증이라는 건 일반 영수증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적격증빙을 즉 세금계산서, 계산서, 신용카드 매출전표, 현금 영수증을 발급했으면 여기에 들어오지 않고요. 일반 영수증을 발급한 경우에 들어오거나 또는 영수증을 발급하지 않은 경우에 들어옵니다. 자동으로 서식되는 서식은 매입 매출장, 부가가치세 신고서 중 과세 기타 사 번 란에 들어와요. 그리고 과세 명세 키를 이용한 과세 표준 명세에도 들어옵니다. 자, 그러면 부가가치세 신고서 일부분을 봤을 때 어디에 들어오느냐? 여기 기타 정규 영수증 외 매출분인 사 번 란에 이렇게 기록이 됩니다. 자, 요 란에 들어오는 게 십사 번 건별이 되겠습니다. 입력 시 참고돼야 될 사항을 좀 살펴보면은, 자, 소매 매출 일반 영수증 증빙 없는 거래 요거 밑줄 그어놓으세요. 그리고 간주 공급 시에 사용을 합니다. 간주 공급이라는 건 공급한 걸로 본다라는 거죠. 그럴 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공급가액 란에는 공급 대가를 입력합니다. 그래서 공급가액 더하기 세액을 입력하면 공급가액과 부가가치세가 자동으로 쪼개집니다. 즉 분리되어 반영이 될 거예요. 그럼 우리 예제를 통해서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무문제 십사 번 건별. 다음은 주식회사 아이나라의 회계상 거래자료이다. 매입 매출 전표 입력 메뉴에 입력하시오. 일월 십사일 비사업자인 정지훈에게 제품 십일만 원 부가세 포함 밑줄 그으세요. 자, 제품을 부가세 포함하여 소매로 판매하고 현금으로 받았다. 자, 현금으로 받았습니다. 단 영수증을 발행하여 주지 않았다 그랬어요. 영수증을 발행하지 않았는데 매출은 일어났어요. 그리고 부가세도 생성이 됐죠. 이 부분에 대해서 입력할 때 건별이라는 부가세 유형을 선택해서 입력을 할 겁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월 십사일로 오시고요. 매입 매출 전표 무증빙 건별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십사 번 제품이고요.
수량 단가는 모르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고요. 대신 공급가액란에 공급 대가, 즉 부가가치세가 포함된 금액인 합계 금액을 치셔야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 부가세가 포함된 금액이 얼마예요? 십일만 원. 이거를 뭐라고 한다? 공급 대가라고 합니다. 자, 십일만 원을 입력을 하시면 엔터를 치면 십만 원, 만 원이 쪼개질 겁니다. 정말로 쪼개졌죠? 그런데 혹시 여러분이 입력을 하시다가 얘가 안 쪼개질 수도 있어요. 잘못 입력했을 때 혹시 한번 지나가고 난 다음에는 또 다시 쪼개지지 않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그냥 십만 원, 만 원 이렇게 입력하셔도 됩니다. 자, 코드는 정지훈 입력해 주시고요. 전자 부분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왜? 전자계산서, 전자세금계산서만 해당이 되는 거니까. 자, 분개는 현금으로 받았습니다. 그러면 그렇죠. 일 번 현금을 선택해 주시면 돼요. 입금, 현금 들어왔고요. 자, 차변의 현금, 대변의 부가세 예수금은 만 원, 제품 매출이 십만 원 이렇게 됐습니다. 두 번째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십사일 비사업자인 개인 최명수에게 제품을 소매로 판매하고 대금 삼십삼만 원 부가가치세 포함 자기합수표로 받고 영수증을 발급해 주었다. 거래처 코드 삼공오로 신규 거래처 등록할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자기합수표로 받았다라는 거는 어, 현금, 그쵸? 네, 현금. 그런데 영수증을 그냥 일반 영수증을 발급해 줬대요. 그래서 건별로 갈 겁니다. 자, 그러면 일월 십사일 십사 번 건별 선택해 주시고요. 제품을 팔았으니까 엔터해 주시고요. 금액은 공급 대가, 즉 삼십삼만 원을 입력합니다. 삼십삼만 원. 그러면 삼십만 원과 삼만 원이 분리될 거예요. 되셨나요? 그리고 거래처 코드를 신규로 등록하래요. 없대요, 최명수가. 그러면 최명수 한번 입력해 볼게요. 플러스 키 누르는 거 잊지 않으셨죠? 자, 플러스 키 그리고 최명수라고 한글로 치세요. 엔터를 누르시면 공급처 코드가 나옵니다. 여기에 삼백오 번으로 입력하시고요. 주민등록번호를 넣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수정키를 누르면 이 하단으로 넘어올 거예요. 자, 수정. 그럼 여기 하단에 들어왔나요? 이때 코드는 한번 입력되면 수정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혹시 코드를 잘못하셨다. 그러면 여기를 비워놓은 상태에서 거래처 코드를 가서 삭제하셔야 돼요.
자, 주민등록번호란에 육이공이일칠일팔일공일삼삼 그리고 주민등록 기재분에 여라고 되어 있어야 돼요. 대표자명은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됩니다. 뭐 최명수 이렇게 넣을까요? 네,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돼요. 뭐 주소나 전화번호가 있다 그러면 그런 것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주민등록번호를 넣는 경우에 여기 사업자 주민등록번호란에 거래처가 이렇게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현금 받았죠? 자, 일 번 현금 하면 차변에 현금 들어오고요. 대변에 부가세 예수금 삼만 원, 제품 매출 삼십만 원이 됩니다. 그런데 내가 이 코드를 잘못 쳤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어요? 스페이스바를 누르시고 반드시 눌러주셔야 돼요. 눌러주시고 나서 메인 창에 오셔서 회계관리에 거래처 등록을 클릭합니다. 자, 거래처 등록이 이렇게 나오면 여기 최명수라고 있죠? 여기를 체크해서 코드를 잘못 쳤을 때 삭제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최명수를 먼저 입력을 하고 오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편리하실 대로 전표를 입력하면서 거래처 코드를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직접 거래처 코드 등록에 하셔도 됩니다. 자, 다시 전표로 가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그럼 여기에다가 최명수 넣어줘야 되겠죠? 자, 최명수. 수정한 최명수를 넣어주시면 되고 분개는 이렇게 됐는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공급처 등록사항을 여기서 입력을 하셔도 된다라는 거 잊지 마세요. 근데 코드는 입력이 한번 지나가면 안 됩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매입 매출 전표 입력, 부가세 유형 중 십사 번 건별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여러분의 실력이 점점 점점 향상되고 있나요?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